네, 안녕하세요. 임수정입니다. 음, 네, 어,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그냥 안 할 이유는 없었어요. 장르적인 것도 매력이 있었지만 스릴러 장르라는 것이, 근데 일단 이야기의 몰입도가 상당했고, 그리고 굉장히 읽는 단계에서부터도 되게 스피디했고요. 그래서 그 긴장감과 그리고 또 어떤 인물들 간의 어떤 그런 관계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사랑의 마음, 또 그런, 그런 감성들, 그런 것들이 잔잔히 흐르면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막 쫓아갈 수 있더라고요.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. 그래서 그냥 큰 고민 없이 정말 바로 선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네. 이 영화에서 조정석 씨, 이진욱 씨와 함께 또 다른 시대의 이제 캐릭터를 맡아서 시대가 다른 음, 그런 상황에서 음, 또 두 남자 배우분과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했고 또 호흡도 정말 잘 맞았어요. 저희 영화팀 모두 음, 정말 호흡도 잘 맞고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했었거든요. 예, 또, 음, 그냥 다 각자 상황에서 조금씩 힘든 촬영들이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사건을 이제 추적해가는 과정에서 <laughs> 일어나는 음, 그런 어떤 액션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, 결코 쉽지만은 않았지만 모두 정말 웃으면서 행복하게 촬영을 했고 정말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이렇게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막 몰입해서 재밌게 봤어요. 그래서 관객분들도 편한 마음으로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서 예쁜 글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